돌파 감염에 대해서는 잠시 후 이슈 대담에서 경상남도 감염병 관리지원단 김선주 단장과 함께 좀 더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이 의료 관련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죠. 이른바 재활 난민이라고 할 정도로 집중 치료와 재활 치료를 받기가 어려워 수도권 등 전국의 병원을 떠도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이면 재활 난민을 전전하던 경남의 장애 어린이들을 위해 공공재활병원이 문을 열 예정입니다. 보도에 황재락 기자입니다.
선천적 장애로 몸을 가누지 못하는 어린이, 줄을 매달고 홀로서기를 반복하는 훈련과 근육 발달을 돕는 물리치료는 재활치료의 필수 과정입니다. 경남지역 장애 어린이는 만 삼천여 명. 이 가운데 상당수는 전담병원과 치료기관을 찾지 못해 수도권 원정진료에 나서는 현실입니다. 경남에서도 장애 어린이를 위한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이 내년에 착공합니다. 지난해 유월 정부 공모에 선정됐지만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지 못한 것은 부족한 건립기금 때문이었습니다. 건립비용 삼백팔십육억 원 가운데 국비 지원은 고작 칠십팔억 원. 경상남도와 창원시 자치단체의 예산 지원에다 국내 최대 게임회사 가운데 한 곳인 넥슨이 백억 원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하는 어떤 일보다 어, 늘 가슴 아프고 그러면서 할 때마다 보람 있고, 예, 그래서 챙기게 되고 신경 쓰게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경남권 공공어린이재활병원은 이 년 뒤 창원 경상국립대 병원 인근에 재활의학과와 소아청소년과, 치과 등 오십 병상 규모로 문을 열 계획입니다. 경남의 장애 어린이와 부모들이 재활시설을 찾아 수도권 등 전국을 찾아다니지 않고 초기 치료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경남의 장애를 가진 어린이들은 이 넥슨 어린이 재활병원에서 제대로 된 맞춤식 집중 치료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대전, 충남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추진되는 경남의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하지만 한 해 수십억 원 규모의 적자 운영이 불가피해 정부와 자치단체, 기업 후원을 통한 안정적 재원 마련이 최대 과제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재락입니다.